오빠 수박 하나만 내리자. 하나 샤이니쌤 줄 거니까 무거우니까 내릴 필요가 없잖아. 차 바로 옆에 있으니까. 짱이다.
먹는 게 없어서.
네, 우리 전이 우리 경제연구소의 냉장고는 경제적입니다.
아니, 없어.
아주 깔끔하네요. 네.
유통기한 지난 건 다 버리다 보니.
어?
유라, 이게 고, 고프로인가 그거야?
네. 근데 거의 영상을 쓸 수 없을 것 같아.
아니 근데 진짜 저번에 나트랑 가서 리조트에서 야자수 딱 나무 하나 찍었거든요.
아니 이런 거 보고
어허.
알지? 어느 리조트?
땡땡 리조트네요. 이렇게 야자수 보고 알아요.
거짓말.
야자수 보고 맞아.
거짓말.
한, 아 진짜 하늘,
근데 진짜 기겁했어요.
거짓말.
진짜.
하늘이랑 야자수 보고 막.
아, 보는 사람이 많잖아.
아직도 유튜브 커뮤니티에 있어요. 거기 글이 있어, 댓글에.
맞아. 나 옛날에 호텔에서 그 뭐지?
예. 어.
설민석 쌤을 만난 거야.
어어어어.
어, 태국에서.
걔가 태국에서.
태국에서 어어어.
근데 어떤 호텔에서 만났다고 하면 팬들이 쫓아올 수도 있잖아. 설민석 쌤 팬들이.
그렇지. 그렇지. 고.
그래서 내가 길에서 우연히 커피숍에서 만났다고 뻥을 쳤어. 그리고 내가 갔다 와서 나랑 같은 호텔 묵었다고 얘기했어.
잘했다. 어.
자랑은 바로 했어. 그날 바로 했어.
어, 아, 뭔지 알겠다.
<laughs>
똑똑하네.
근데 애기가 혼자 놀려면 힘들잖아요. 하나 더 낳아야 되는데.
힘들어.
예?
둘이, 둘이 놀아야지 재밌지, 여기서.
아니 그
그건 맞는 말이다.
어.
몇 살이야, 얘가?
이제 네 살이에요.
네
아니
음,
살.
오늘 아침에 소파에 혼자 눕더니 동생이 필요해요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네. 응. 맞아, 맞아.
그래서
아, 진짜로.
진짜로?
아니, 왜 심심해.
음, 그지.
예, 예, 근데
걔 혼자 못
어머머머.
근데 이제서야 심심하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놀아. 아, 한 일 년 전에 얘기했어야 만들었을 텐데.
예, 한 두 살 때나 얘기했으면.
<laughs>
그때는 또 싫지, 동생 생기는 게.
아니, 말을 못해, 두 살 때는.
아, 말을 못하나?
근데 동생 생겨도 괴롭힐 거 아니에요.
어. 그치, 두 살 터울은 괴롭히지.
우리 아들 셋이자, 아들
어,
예.
셋이잖아요.
어.
밤 열두 시까지 잘 놀아요. 그리고 공부도 시키고, 작가님, 첫째가 둘째 공부시키고, 너 뭐 영어, 영어 단어 외워, 뭐, 너 수학 어디까지 했어, 막 이러고, 엄마 아빠가 키울
아, 너무 귀여워. 어, 귀여워.
아.
필요가 없어.
어머, 너무 신기해.
안 그래도 와이프 내서 와라. 휴가 쓰러서도 와라. 왜냐면 지금 동치미 소재로 이번 나갔던 건데 저번 주에 나가서 얘기하고 왔는데 영어 유치원을 무조건 보내겠다.
아, 이런 얘기를 들어야 돼요? 애기를? 아, 아, 아. 아. 아, 아, 아.
그래서 내가 안 된다 그랬더니 영어 못하면 <laughs> 찍소리지 말라고 가만히 있으라고 저한테.
아, 영어 못하면?
예. 예, 예, 예.
아니, 근데 여유 되면 뭐 보내지 뭐. 아들 하나밖에 없는데.
아니 그래서 제가 백날 말해봤자 뭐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음.
아, 알겠어.
그래서 이제 전문가 계실 때
들으라고? 아,
아, 아,
전문가 계실
들으라고.
전문가가.
때 영어 유치원 보내는 게 낫겠냐 아니겠냐.
들으.
아, 그리고
음.
그러니까 한
확실히 우리 조카가 영유 출신인데 영어 잘해.
예.
많이 알.
근데 영어 유치원은 제일 뽕 뽑는 애들이 누구냐면 이미 집에서 엄마 아빠가 영어를 좀 해서 영어 좀 익숙한 애들이 영어 유치원 가면 더 잘해.
어. 응, 응, 응.
그러니까 이미
맞아.
음.
잘하는 애들이 영어 유치원 가는 거야, 사실은.
아.
응, 맞아.
못하는 애들이 가는 게 아니라 <laughs> 솔직히.
음.
아.
어, 그래도 근데 못하는 애들이 가도 그냥 그 문화나 뭐 이렇게 영어 말하는 거 그냥 좀 적응되는 거 요 정도의 효과는 있.
응, 응, 응. 그러니까 확실히 그 영유를 다니면 그런 노출이 이제 동화책도 거기서 읽고 뭐 리딩도 하고 뭐 writing도 하고 게임도 하고 하니까.
음. 그치, 뭐, 그치. 영어로 게임도 하고 맨날 이러니까.
아, 그럼 찬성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나, 그러니까 인구쌤 정도의 경제력이면
네.
나도, 나도, 나도.
나는 하는 게 맞다고 봐.
반, 반대시죠, 지금 반대.
아.
아니 그러니까 애 아니 애를 힘들게 하지 않아요.
저는 그러니까 뭔가 뭔가 부담스러운 거예요. 어.
그러면 애들이 안 다닌다고 하니까
놀아, 놀아.
네.
재밌게 해줘. 잃지 않도록.
어, 인구쌤 고기 굽는다.
아,
<laughs> 어, 너무 좋아.
너무 이 모습 너무 정겨워.
우와.
아니, 아니 불판이 십 인용인데?
이게 내 <laughs>
우리 보통 요 반만한 걸로 먹거든요.
어,
우리 오 인 가족.
아니 그냥 넓게 <laughs> 하는데 막상 불은 요밖에 여기밖에 없어요.
음. 아, 그래요? 좋다.
지방은 이게 가능해요. 서울은 꿈도 못 꿔요.
어우, 아니 없지.
그치.
이거 빵을 언니가 나 주셔가지고.
예.
뜨거, 뜨거.
요런 집 살았을 때 해봐야 질리게 해보자 해서 제가 하는데 한 열 번 하니까 이제 질리더라고요. <laughs> 이제 어 이제 못하겠다.
어머, 고기가 너무 빨리 익는다. 불이 세, 세. 숯을 조금 내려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높이가.
예. 잠깐만요.
아, 좀 퍼뜨려?
초보 아니야, 초보? 내가 잡아서 숯을 옆으로 좀 낮게 밸런스를.
아, 잘 좀.
고구마 사올걸.
이렇게 있고 앞접시.
우리 오이랑 김치를 세상에, 와, 맛있겠다.
음. 진짜. 음.
어, 이거 너무 감성 있어.
그치.
이거 완전,
이거랑 저 코카콜라랑 같은
예, 예.
음, 너무 감성 있어.
색상인 것 같아. 그치.
음.
아까 운동의 느낌 나죠, 살짝.
<laughs>
<laughs> 커피 못 드시는 거죠, 그러면?
나, 못, 나 원래 안 먹었어.
그쵸?
어, 어.
원래 안 먹었어요.
그래요?
원래.
아니, 저, 저기 음료 좀 시키게.
오이 맛있다.
아, 진짜 이쁘다. 이런 모습들이.
야, 우리 남편아.
아, 이거 촬영용.
네? <laughs> 뭘 촬영용이야.
응.
어?
음.
전인구 경제연구소의 안방 티비는 이피에이라고 써 있어요. 티비 이름이.
왜 이피에이?
이거 뭐 이름 없는 티비지.
유라가 막 물 많이 마셔야 된다고.
그치.
물.
세포는 수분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남편 오늘 회사 가서 자랑해.
냠냠.
전인구 경제연구소에서 고기 구워졌다고?
어.
어? <laughs> 응.
그 전인구 경제연구소의 전인구 소장이.
어디 산다고 말하면 안 되고.
너무 맛있어.
나중에 전인구장이 잘 되면 우리 체인지 하나 하면 되잖아.
그래, 떡볶이 안 나오죠.
어, 우리 애 공부 안 하는 하나 있어요. <laughs>
누가 공부 안 해?
몇째, 몇째,
누가? 막,
둘째,
몇째예요?
막내? 둘째?
둘째, 둘째. 잘생겼어. 엄청 잘생겼어.
그러면 됐어.
둘째?
그러면 됐어.
여자들이 막 따라다녀요. 나 걱정 하나도 안 해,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는 얼굴 천재야.
그러니까.
아, 그러면 걱정 안 해도 돼요.
응.
응, 걱정 하나도 안 돼.
그거 있잖아. 끼, 깡, 꼴 뭐 뭐 있잖아. 거기서 이게 꼴이잖아.
아유.
꼴. 얼굴 이쁜 거.
응, 근데 못, 못생기면 공부해야 돼. 남자는. 그렇지 않아요? 돈을 많이 벌, 뭐, 능력 있어야지.
의사, 의사 해야 돼요.
의사해야 돼, 의사.
<laughs>
<laughs> 너무 웃겨, 지금.
이건 라면 표정이 못 참지.
잠깐만, 여기 하나 아,
예, 그 정도 되겠죠.
아, 이거 좀 심한 거 아니야?
맛있겠어.
면이 풀리지도 않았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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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드셔보세요.
약간 부대찌개에 넣는 라면 같은데?
아니, 일 분, 일 분만 있으면 익어요.
딱딱한 거 아니야?
안 딱딱해. 아니, 한 젓갈만 먹어봐. 네, 우리 구십만 유튜버의 지금 라면 먹는 법을 보고 계십니다.
안성탕면이랑 아,
국내 최초.
어, 대단해.
예? 국내 최초라고요?
근데 구십만이 됐어요?
진짜
구십만 유튜버는 라면
예, 예, 예.
대단해.
어떻게 먹는가?
<laughs>
좀 비싼 걸 시켜야 돼가지고 삼천
감사합니다. 어머,
어,
원짜리 시켰습니다.
와, 아, 배달, 배달, 최저, 최저 그게
되게, 야, 양이 무슨, 명.
아, 최저 금액 있어요?
있으니까.
그럼 잠이 와?
예, 그대로 뚫으면 되게 편해요.
어, 그래요?
잠이 와, 이게?
저는 요, 요, 요 사이즈로 하루에 네다섯 개씩 먹어요.
아, 쎄.
아.
아메리카노요? 네. 이런 식으로.
아우.
우리 배달시켜 먹은 적이 없는데 커피를.
근데 우리는 집 앞에 있잖아, 오빠.
이게 딱 그, 그 동남아 놀러 갔다 생각하고 딱 살면 괜찮아요.
맞아, 맞아.
<laughs> 그냥 이제
오케이.
<laughs> 자기들끼리 노네.
근데 애가 이제 동생 만들어 주세요 할 때 이제 거기서 이제 저 동공지진이 나는 거예요.
음.
<laughs> 어, 이제
음. 근데 나는 애를 좋아하는 것 같아서
맞아.
음.
하나 키우는 걸 생각을 안 해봤어. 무조건 최소 둘,
음, 아.
음.
최소. 음.
구십만 경제 유튜버의 어, 이거,
아 이거 다
케이와이씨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녹았어 이거.
한번 볼까요?
이게 뭐예요 지금?
어머,
아니
어?
메로나가 어떻게 된 건가요?
아 동남아 느낌 해드리려고 망고랑 메로나로 딱 이렇게.
아. 아, 동남아에서 인기가 많은 아이템으로.
아, 동남아. 아, 메로나 무슨
와.
아, 우리 마시는 메로나인가요 이거 혹시?
일인가요? 드링킹 메로나?
아.
드링킹 메로나야?
아 이게 녹는 거예요? 아, 이거 하려고 얼음까지 산 거예요.
거의 내가 봤을 때 영도, 영도.
어.
처음에 없어갖고.
너무 웃긴다. 인구, 인구쌤 완전히 허당이네.
어.
저, 저 지금 알았어요.
영하 십육 도, 뭐 이십일 도, 이십삼 도 이래요.
그렇게 났구나. 근데 보였으면 우리가 먹었을 텐데 바로 아까.
예, 예.
냉동실 방에 있는데 굳이 여기.
아, 갬성, 갬성.
딱 이렇게 계속 있잖아요.
아.
여기서 이제 하나 딱 이제
어, 리조,
동남아 갬성.
타이밍이다. 이제 예, 망고 음료수 먹었으니까 타이밍이다 했는데 녹았어.
리조트 갬성. 리조트
아, 너무
<laughs>
갬성.
귀여워.
물이야.
아, 이런 매력도 있어요. 사람이 너무 완벽해 보이고 이렇게 그러면 안 돼.
그래. 음. 인간적이다.
여기서 그래도 아는 게 싸게 먹힌 거죠.
그래.
음.
나중에 엑설런트 이런 거 줬어 봐요.
아, <laughs> 나뚜르, 나뚜르.
<laughs> 눈물 나지 이제 투게더.
하겐, 하겐다즈, 하겐다즈.
<laughs> 알겠어.
<laughs> 하겠다 지금.
집 깨끗하네.
어.
청소
다 해놓으셨어?
네,
하고
이제 아줌마.
네, 네, 한 시에 가시죠.
가셨죠?
좋다.
나 그래 처음에 보고 <laughs> 사모님이 오늘 계시는구나.
사모님이 연배가 계시는데 이랬대.
어, 나이가 좀 있어. 우와, 우리 구, 구십, 구십만 유튜버 전인구 경제연구소에서 만든
따라라란 따. 어, 이런 대, 이런 대접을.
음, 수박을 어떻게 자를까?
수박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케이크는 이따가 아내랑 같이 드세요.
어.
어.
아,
유명한 청주에 빵집 있어요?
오, 제일 유명한데.
너무
오,
음,
청주가 맛집 place야.
진짜.
진짜 맛집 많아.
다 준비하신 거. 저도 그래서 혹시 성심당 이따
오,
아,
가져가세요.
대전의 성심당.
<laughs> 성심당 좀 챙겨놨어요.
대전엔 성심당.
예, 예.
음. 나는 성심당이 뜨기 전에 소보로를 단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그
아,
거짓말.
사람들이 줄 서서 막 먹는다는 거 저걸 왜 먹어? 이러고서,
그쵸, 그쵸, 그쵸.
튀김 소보로.
아니 대전 사람도 별로 안 가거든. 그래서 내가 옛날에 어디 서울에 가서 성심당 이 빵을 사갔더니 난리가 난 거야, 맛있다고.
음. 음. 나도 태어난 건 대전 문창동에서 태어났다가 여섯 살 때까지 살다가
음. 대전 사람이네 언니도.
대전 사람이었네?
어어 우리 친척들 다 대전 살아.
음.
내, 내, 어.
음, 언니 금산.
근데 이제 금산으로 간 거지.
음. 성심당 알지? 대전역 거기 아, 뉴스 나왔잖아.
음.
월세.
아, 사억, 사억! 어, 봤어, 봤어.
네, 사억.
사억.
월사
장난하나 진짜.
응, 막.
너무 심해. 야, 일억도 사실 너무 센 거 아니야?
장난.
정액제냐 정률제냐의 싸움이라서, 그러니까 성심, 성심당 입장에서 억울하게 느껴지는 거고, 코레일 입장에서는 그럼 너만 정액제로 바꿀 수 없지 않냐.
응, 응. 당연하지.
아, 아, 아.
응, 응, 응. 그거를 처음에 폴리시를 짤 때 어느 금액
예, 이렇게 되는 거고.
상한선을 정해야지.
이상이 되면 그치, 사,
음.
예, 예, 예.
여기까지 이렇게 해야지.
평, 평당 상한선이 있어야지.
응, 응.
성심당이 만약에 그게 또 싫었으면 액션으로 확실하게 그냥 빼버리고 그래서 주주총회
어, 어, 어.
아, 아, 아.
갔어요.
어, 맞다, 맞다, 맞다.
워렌 버핏이 여섯 시간 동안 큐 앤 에이를 해요.
음, 안 들려?
저, 예, 그 비싼 돈 내고 예, 통역할 사람까지 다 데리고 딱 가서
안 들려? 아, 그 돈 내고 가는 거.
음.
한 시간 딱 듣고 나니까 이 사람이 통역을 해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다 조용히 듣고 있는데 이 사람이 말하면 안 되잖아요.
말을 할 수.
그러겠다.
이제 그러니까 결국 듣기만 하는데 한 시간 좀 듣고 나니까 이제 졸음이 쏟아지는 거 있죠.
어.
<laughs> 그러니까 난 영어 듣기 이제 한 시간 동안 한 거예요, 토익을. <laughs> 이제, 이제
그
리스닝.
정신 발음도 아주 할아버지 구십 세 할아버지 발음이니까 가래낀
발음, 발음도 안 좋은데. 나이 들어가지고.
할아버지들 힘들어.
발음에다가
어, 맞아.
어, 어.
그러니까 이제 막 사만 명이 있으니까 공기는 부족한 것 같고 그래서 어 이제 막 네 시간을 잤어요.
아, 어, 공기 부족해, 부족해. 어, 안 돼, 안 돼. 아, 어.
<laughs>
그, 그 뭐하러 가셨다고요, 거기를?
주주총회.
주주총회.
주주총회 갔어요. 버크셔 주주총회 워렌 버핏.
버크셔 주주총회.
어, 어디서요?
거기 미국 중부에 오마하라고.
아, 미국, 미국 가셨어요?
오마하라고? 그게 네브래스카인가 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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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브, 네, 네브래스카에 있어요.
아, 네브래스카. 어,
음, 음,
다음번에는 가족들이 가면 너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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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겠다. 나도 주주긴 한데.
그 재밌었어요. 막 중국 사람, 마- 중국 부자 만난 거.
그 사람 알고 보니까 중국에서 워렌 버핏 주식을 제일 많이 들고 있는
회장님.
세상.
펀드 운용사더라고요. 운용사 회장님이더라고요.
아, 운용사.
네, 그래서 바로 따거라 그랬죠. <laughs>
어.
따거?
따거.
따거가 뭐지?
<laughs> 형님.
아.
<laughs> 일 초 만에 바로 이제 따거 이러니까 좋아하시더라고요.
아는 단어, 아는 단어 써먹었어.
<laughs> 어, 내가 주식을 제일 많이 들고 있다.
어, 좋은 단어 알고 있었네.
<laughs> 그 워렌 버핏 집을 한번 성지 순례 마냥 그래서 이제 구글로 pinpoint 잡고 이제 거기 가서 걸어가 본 거예요.
어, 어, 어.
근데 갔더니 이미 벌써 중국 사람들이 사진 찍고 막 현수막
투어를 온 거야.
아, 아, 돈 좀 벌.
걸고 막 Thank you 버핏 하고 있고 막 그, 그 가드가 좀 나가라고 하는데 사람들 막 사진 다 찍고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게.
근데
음,
며칠 하잖아요, 그거를.
삼 일인데 전날은 이제 그 표 나눠주는 날 이면서 그 자기네 계열사 물건 바자회처럼 싸게 팔고
음,
음,
음.
우리 디씨씨 같이 생겼거든요, 대전에
음,
음,
코엑스 같이.
어,
그리고 둘째 날이 주주총회 하루 종일 하고
음.
음.
셋째 날이 마라톤 하고.
마라톤도
예.
근데 여기가, 여기가 뭐가 유명하냐면, 그 뭐지?
해. 아, 웃겨.
평생 살았잖아요, 거기서.
예.
살면서 그 마을에 그런 경제적으로 부흥을 하기 위해서 한 일주일 잔치를 한대.
음, 음,
그렇게 해서
음, 음.
음.
그러면 전 세계에서 와서 막 밥도 먹고 소비를 하고 관광을 하고
아, 너무,
야.
가니까 그러니까 그 워런
그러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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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버핏이 되게 마음이 선한 거야.
그렇네, 와.
주주총회를 그냥 다른 데는 하루만 띵 하고
동네 축제를 만드네?
음, 음.
끝나는데 축제를 해, 해버린대.
땅.
호텔도 방이 없대.
그렇지.
그때는. 전 세계 어, 식당 잘 되고 술집 잘 되고.
식당들도 잘 되고. 아우야, 그 지역은 버핏한테 고마워야겠다.
어.
뭐 호프집을 다 통으로 다 대관해요. 그 동네 호프집이 동이 나버렸어요.
와.
그래서 자기들 패밀리들끼리 이렇게 파티를 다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우리, 우리 인구 대표님은 아무 말도 못했다는 거.
아, 보기만 했죠. <laughs> 아, 이런 거.
언니는 갔으면 진짜 명함 많이 받아오겠다.
아, 명아,
막 인사하고
어.
친구들 몇 명
예, 아니 그냥
사귀고.
사귀고.
진짜 옆에 뭐 차 기다리고 앉아 있으면은 바로 말을 걸어요.
그래, 난 미국 문화 그게 좋아.
그래요.
앉자마자 말을 걸어서 저 사람 날 아는 사람. <laughs>
나 혹시 내 유튜브 구독자인가? 전인구 소장님 덕분에 재밌게 잘 먹고 잘 놀다 왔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